자, 삼십팔 페이지입니다. X절편이 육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직선 위에 두 점이 있다. 요거죠. A, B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공식 따로 외우는데 이런 공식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X절편이니까 X축과 만나는 자리죠. 그럼 X값이 육, Y, 영, 영이죠. 그렇죠? Y절편 X값이 영이죠. 요, 요 점, 요, 요 두 점 지나는 직선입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자, 그럼 기울기 알아봅시다. 기울기 첫 번째 기울기를 알아봅시다. 자, 영 빼기 육 할까요? 영 빼기 육. 일을 빼면 이것도 일을 빼야 돼요. 이거는 이 빼고 이건 일을 빼면 안 돼요. 영 빼기 육분의, 그렇죠. x를 뺐습니다. 마이너스 이 빼기 영으로서 마이너스 날라가고 삼분의 일 됩니다. 그렇죠? 기울기가 삼분의 일입니다. 다음에 기울기 삼분의 일이고, 자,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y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죠. 그렇죠? 자, 두 번째 대입합니다. 자, 뭐 대입할까요? a 마이너스 일이니까 x에 a, y 마이너스 일, 삼분의 일 a 마이너스 이죠. 삼분의 일 a는 일이 되어서 a가 삼입니다. 다음에 이것도 대입할게요. 자, 어, 사 비죠. x에 사, y에 b 대입합니다. 요 식에다가 b는 삼분의 사, 그렇죠? 마이너스 이죠. 예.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렇죠? 묻는 게 뭐예요? 곱합니까? 예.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물어본 답이 되겠습니다. 예. 마이너스. 따라서 어, x절편, y절편 공식은 몰라도 됩니다. 어설프게 네 개 외우지 말고 확실하게 다섯, 세 개만 외웁시다. 몰라도 되는데요, 그렇죠? 예. 다음에 사 번에 A가 있습니다. 삼, 이, B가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C가 A, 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렇죠? 선 위에 있다.
양수 A 값. 양수 A는 얼마인가입니다. 자, 보세요. A가 양수니까, 자, 봅시다. 세 직선이 요거 보면 음수죠. 자, 그러면 음수는 보세요. Y 값 볼까요? 이 마이너스 얼마인데요? 마이너스 얼마 이, 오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기가 B, 여기가 어, A, 여기가 C라고 둘게요. 그러면 B가 일에서 마이너스 A, 이 되죠. Y 값이 갈수록 커지니까 요게 제일 작죠. 요 양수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오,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A가 삼, 이, 어, C가 A, 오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기울기가 똑같죠. 세 직선이 또 세 점이 동일 직선이니까 어, 기울기가 똑같습니다. 그렇죠? 기울기. 자, 따라서 어, 기울기 알아봅시다. 요 둘 사이 기울기. 기울기가 삼 빼기 일분의 삼 빼기 이 빼기 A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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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죠. 요것이 기울기가 됩니다. 이분의 이 더하기 A가 요 기울기입니다. 요 기울기 한번 볼게요. A 빼기 삼분의 그렇죠? 오 빼기 이, 저 아까 봅니다. A 빼기 삼분의 삼이 됩니다. 그렇죠? 요 두 개가 같아야 되죠? 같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자, 이분의 A 더하기 이가 되고요. 같습니다. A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 되죠. 일에 곱하고 일에 곱하면 같죠? 요래 요래 곱합니다. 아이, 글자가 이래. A 더하기 이, A 마이너스 삼은 이 곱하기 삼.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올 것 같네요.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육이 됩니다. 그렇죠. 자, 다음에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가 영으로서 삼, 사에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그러면은 A 더하기 삼, 여러분은 바로 삼, 마이너스 삼, 사 바로 하면 됩니다. A 마이너스 사가 영인데 양수니까 뭐다? A는 사가 된다. 이것이 되겠습니다. 넘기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기울기가 같다. 그렇죠? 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자, 다음 밑에 문제들을 볼까요? 밑에 문제들을 보고.
육십팔 번. 그러니까 자, 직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육이 x축과 만나는 점을 P라 하고요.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십이가 y축과 만나는 점이 있겠죠. 점을 Q라 한다. 그렇죠? 예. 묻는 건 직선 피큐의 방정식 구하라 이런 이야기 맞죠? 예. 자, 그럼 봅시다. X축과 만나니까 X절편이다. Y에다가 영 넣으면 되겠죠? Y에다가 영을 넣어보겠습니다. 글자가 왜 이래? Y에다 영 넣습니다. 그렇죠? 영 넣으면 사 엑스는 육, 이 엑스는 으씨 왜 이래 이거? 이 엑스는 삼, X는 이분의 삼. 이 숫자 별로 많이 안 드네요. 자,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니까 X에다가 영을 넣어볼게요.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와이, 요 영 넣으면요, 는 십으로서 Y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점 P의 좌표가 이분의 삼의 영, Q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기울기 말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기울기 알아봅시다. 세 번째, 이렇게 적을까요? 기울기를 알아봅시다. 기울기 알고 절편, 절편은 그렇죠. 어디 있노? 요게 y절편이죠. 네, y절편이니까 기울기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빼기 요거. 그렇죠? 아니면 여기서 할까요? 요거 빼기 요거 할까요? 영 빼기 이분의 삼분의 요거 빼기 요거, 요거 빼기 여기 마이너스 육 빼기 영, 마이너스 날리고요. 이분의 삼분의 육인데 요것은 삼분의 이 곱하기 육이 되죠. 네, 그래서 기, 기울기가 사가 됩니다. 그렇죠? 기울기 사, 절편 어디 요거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식이 나옵니다. 예. 어, 기울기 사죠. 왜 마이너스 육? 네, 미안합니다.
자, 육십구 번. 육 마이너스 사 지나는 직선입니다. X절편이 Y절편의 두 배. 일단 직선 구하라. X절편, Y절편 공식 외우지 마세요. 무슨 소리야? X절편이 Y절편의 두 배예요. 쉽게 말해서 Y절편이 K면은 X절편은 이 케이다 이거죠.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러면, 그럼, 그러면 되잖아. 이 케이, 그렇죠? 어. 그럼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이게 기울기죠. 그렇죠. X가 이 갈 때 Y가 일 줄죠. 첫 번째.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X가 이 갈 때 Y가 일 줍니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 되죠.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다 나왔어요. 이 점 지납니다. <coughs> Y 빼기 빼기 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빼기 요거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삼 더하 빼기 사죠. 더하기 사니까 넘어오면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따라서 예, 됐습니다. 또 있나요? 예. 칠십 번 점이 있습니다. A는 일 마이너스 일, B는 이 케이, C는 마이너스 케이씨. 이 한 직선 위에 있다. K 값의 합. 자, 보세요. 한 직선이니까 에이비의 기울기, 요거 기울기하고 에이씨의 기울기하고 같겠죠. 예.
자, 에이비의 기울기부터 보십시다. 이 빼기 일분의 이 빼기 k 빼기 빼기 일, k 더하기 일이고요. A 요거 기울기 보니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예, 십 빼기 빼기 일, 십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일분의 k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로 묶어줄까요? 마이너스 묶어주고 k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해되죠? 예. 그 다음에 십일이 됩니다. 일에 곱하고 일에 곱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를 일로 바꿀까요? 분자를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k 더하기 일의 제곱이, 그렇죠? 십일이다. 이렇게 됩니다. 숫자가 지저분하노. 루트 나오겠다. 일단 봅시다. k제곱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십일이 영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더할 필요 없죠? 물론 이제 하면 됩니다만, 뭡니까? K 값의 합이니까, 합이니까 우리, 우리 뭘 하면 됩니까? 네, 근과 계수로 바로 가면 되죠. 여기서 스톱하고요. 요것만 하면 되잖아요. 이거 뒤에 알아서 뭐 할 거예요. 여기서 근과 계수로서 일분의 마이너스 일분의 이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예.